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삼 삼월 확률과 통계 해설 강의를 맡게 된 박시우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전문항 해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삼 번 사 에이치 삼의 값을 구하라 나와 있는데요. 사 에이치 삼을 조합으로 바꿔서 나타내면 육 씨 삼으로 나타낼 수 있고, 이걸 계산하면 이십, 그래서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 네, 이십사 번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연결된 도로망이 있다. 이 도로망을 따라 P 지점에서 출발하여 Q 지점까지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는? 라고 나와 있네요. 이 직사각형 모양에서 여기 길이 훼손되어 있으니까 길을 한번 복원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길을 복원시키면 우리가 평소에 자주 보던 최단거리 문제가 나와서 이때 P에서 Q로 가는 최단거리 경우의 수는 칠 팩 나누기 사 팩, 삼 팩으로 서른다섯 가지가 됩니다. 이 서른다섯 가지의 경우의 수에서 이 복원한 경로를 무조건 지나는 경우의 수, 그러니까 이렇게 한 가지를 빼서 삼십오 마이너스 일은 삼십사, 그래서 정답 오 번 삼십사 되겠습니다. 네, 이십오 번 네 문자 A, B, C, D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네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할 때 문자 A가 적어도 한 번 이상 나오는 경우의 수는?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A가 한 개 올 때, 두 개 올 때, 세 개 올 때, 네 개 올 때 이렇게 구해도 되겠지만, 어, 전체 경우의 수에서 A가 나오지 않는 경우의 수를 빼서 구해보겠습니다. 전체 경우의 수는 A, B, C, D 네 개에서 중복 허락해서 네 개를 택하니까 사의 사 승, 뭐 A가 나오지 않는 경우의 수는 B, C, D를 중복 허락해서 네 개를 택하니까 삼의 사 승. 그래서 이백오십육 마이너스 팔십일 계산해보면 백칠십오로 정답 이 번 나오겠습니다. 네, 이십육 번 숫자 일, 이, 이, 삼, 삼, 삼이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장의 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하여 일렬로 나열할 때 서로 이웃한 두 장의 카드에 적혀있는 수의 합이 모두 사 이상이 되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경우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일, 이가 이웃할 때에만 문제가 되는데요. 그래서 일을 먼저 놓고 안 되는 경우를 제외해서 케이스 분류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케이스는 일이 끝에 오는 경우의 수입니다. 일이 끝에 오려면 여기 여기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죠. 일이 이쪽 끝에 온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이쪽에는 무조건 삼이 와야 됩니다. 그래서 남은 수가 이, 이, 삼, 삼이 되는데요. 이 남은 네 자릿수에 이, 삼, 삼을 배치하는 경우의 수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근데 일이 여기 올 수도 있고 여기 올 수도 있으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겠습니다. 두 번째 경우, 일이 중간에 올 경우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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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일이 여기 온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일 양 옆에는 무조건 삼이 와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이, 이, 삼이고 이, 이, 삼을 나머지 세 자릿수에 배치하는 경우의 수는 삼 팩 나누기 이 팩. 근데 일이 올 수 있는 경우가 네 가지 수니까 곱하기 사를 하겠습니다. 두 개를 계산하면 십이 더하기 십이, 그래서 정답 이십사로 삼 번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집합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조건 가를 다시 보고 나타내서 이렇게 나타내 보았는데 이걸 보면 아, 중복조합을 써서 문제를 풀어겠구나 느낄 수 있겠죠. 자, 나 조건 x가 삼의 배수이면 f 합성 에프엑스는 x로 대응된다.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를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원소가 자기 자신으로 대응되는 경우 이 조건을 만족시키게 됩니다. 두 번째, 예를 들어서 이가 삼으로 가고 삼이 이로 가는 경우 이 구조가 똑같이 복사되어서 이 조건을 결국 만족시키게 됩니다. 이걸 크로스라고 이름 붙이겠습니다. 하지만 이 크로스의 경우에서는 이 조건, 이 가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자기 대응밖에 여기서는 성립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에프 삼과 에프 육은 무조건 자기 대응으로 가야 됩니다. 자, 이제 중복조합을 써서 계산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일, 이가 이 세 개의 대응됨으로 삼 에이치 이, 그리고 여기 사, 오는 이 네 개의 대응됨으로 사 에이치 이. 그래서 계산해보면 사 씨 이 곱하기 오 씨 이, 정답 육십으로 사 번 되겠습니다. 네, 이십팔 번 숫자 일, 이, 삼, 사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네 개의 흰색 접시와 문자 에이비씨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세 개의 검은색 접시가 있다. 이 일곱 개의 접시를 원 모양의 식탁에 일정한 간격으로 두고 원형으로 놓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놓는 경우의 수는? 일단 가조건, 검은색 접시끼리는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 나조건, 홀수가 적힌 흰색 접시끼리는 서로 이웃하지 않고 짝수가 적힌 흰색 접시끼리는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 조건이 너무 많이 걸려 있어서 가조건부터 하나씩 차례대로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 세 명을 원탁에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삼 팩 나누기 삼으로 두 가지가 되겠죠. 에이비씨가 이렇게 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이 사이 공간 세 개가 생기는데 이 공간 세 개에 적어도 하나의 접시는 들어간다는 점을 유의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씨 다음에 일, 삼을 먼저 배치해 보겠습니다. 일, 삼은 이웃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서로 다른 공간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일, 삼을 배치하는 경우의 수는 삼 피 이. 그래서 일, 삼이 만약에 여기, 여기 왔다고 가정해보면 여기 공간 하나가 비어서 여기 무조건 하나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빈 공간에 이 또는 사 하나가 와야 되기 때문에 이 또는 사가 올 경우의 수 두 가지. 여기 만약에 이가 왔다고 가정하면 이제 사가 남는데 사는 이랑 이웃하면 안 되기 때문에 올 수 있는 자릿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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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네 가지 중에 하나 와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더하기 사 이걸 계산해주면 구십육으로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 네, 이십구 번 한 개의 주사위를 네 번 던져서 나오는 운의 수를 차례로 에이비씨디라 하자. 에이비씨디의 곱이 십육의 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순서쌍 에이비씨디의 개수를 구하시오. 주사위를 네 번 던진다 했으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육의 사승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디가 십육의 배수라는 것은 이제 이의 사승을 인수로 포함시켜야 된다는 것인데요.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오는 가지수는 이렇게 여섯 가지입니다. 이걸 보기 쉽게 인수분해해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이랑 사랑 육에 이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사가 이를 두 개나 인수로 가지고 있는 특별한 수가 됩니다. 그래서 사를 기준으로 케이스를 나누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사가 영 번 나오는 경우의 수인데요. 이때는 네 자리 모두 이 또는 육으로 이루어져야겠죠.
그래서 이의 사승 열여섯 가지가 됩니다. 사가 한 번 오는 경우의 수, 그럼 사가 올 자리 선정하는 가지수 사 씨 일, 그래서 사가 여기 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사에 이의 제곱이 들어있으므로 이가 최소 두 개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가 두 번 와도 만족하고 이가 세 번 와도 만족하겠죠. 그래서 이 경우를 나눠서 구해보겠습니다. 어, 이 또는 육이 두 번 오는 경우의 수, 남은 세 자리 중에서 두 자리를 선택해줘야겠죠. 그리고 이 또는 육을 고르는 경우의 수 이의 제곱. 남은 한 자리에 이, 사, 육을 제외한 일, 삼, 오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삼. 그 다음에 세 개 모두 이 또는 육이 오는 경우의 수는 이의 삼 승입니다. 이걸 계산해보면 사십사 곱하기 사, 그래서 백칠십육 가지가 됩니다. 세 번째 케이스, 사가 두 번 올 경우의 수. 마찬가지로 사가 올 자릿수를 선택해야겠죠. 사가 여기 여기 두 개 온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이미 사 두 번에 이의 사승을 포함하고 있으므로 이미 조건을 만족시켜서 여기엔 사를 제외한 아무 주사위나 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씨 곱하기 오의 제곱. 네 번째, 사가 세 번 올 경우의 수. 마찬가지로 사 씨 삼으로 사가 올 자릿수를 정하고, 이렇게 온다고 가정했을 때도 이미 조건을 만족시키므로 나머지 다섯 가지 주사위 수 중에서 하나가 나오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제 사가 네 번 올 경우의 수. 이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 가지. 그래서 이걸 모두 계산하게, 계산해서 더하면 삼백육십삼으로 정답 삼백육십삼 되겠습니다. 삼십 번 검은 공 네 개와 흰 공 네 개를 다섯 명의 학생 A, B, C, D, E에게 다음 규칙에 따라 남김없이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단, 같은 생코끼리는 서로 구별하지 않고 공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다. 가조건, 세 학생 에이비씨가 받는 공의 개수의 합은 홀수이다. 나조건, 학생 D가 받는 공의 개수는 학생 E가 받는 공의 개수의 두 배이다. 저는 처음에 이 문제를 풀 때 나조건 때문에 어, 이렇게 D가 받는 공의 개수를 이 케이개, E가 받는 공의 개수를 케이개라고 두었습니다. 그래서 K가 만약에 영이 된다면 두 개가 영이, 영이므로 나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K가 일이 될 때 D를 더해서 삼이 되므로 에이비씨는 다섯 개, 그래서 조건을 만족시키고요. K가 이가 될 때 네 개, 두 개로 더했을 때 여섯 개이고 그럼 에이비씨가 두 개가 되는데 그럼 짝수 개이므로 얘도 만족시키지 못하고 K가 삼일 때 그러면 삼, 육, 어, 여덟 개를 넘어가네요. 삼 이상일 때는 볼 필요가 없고 그럼 K는 일인 경우로 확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D는 공을 두 개 받고 E는 공을 한 개 받는다는 건데 여기서 또 케이스를 구분해서 써보겠습니다. 편의를 위해서 흰색 공을 동그라미로 표현하고 검은색 공을 X로 표현, 표시하겠습니다. D가, D가 흰, 흰, 흰으로 받을 경우의 수랑 흰, 검, 흰, 검, 검, 흰, 그리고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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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검, 그리고 흰, 흰, 검, 이렇게 총 여섯 가지로 케이스를 구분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공부 많이 한 친구들은 이제 검은 공의 개수랑 흰 공의 개수가 같으므로 이가 흰일 때 흰, 흰, 이가 검일 때 검, 검, 이가 흰일 때 흰, 검, 이가 검일 때 검, 흰, 이렇게 경우의 수가 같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안 보이면 기출문제를 좀 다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경우의 수만 두고 이를 곱해서 답을 도출해 보겠습니다. 저기 흰, 흰, 흰을 주게 되면 흰색 한 개와 검은색 네 개가 남고, 흰, 검, 흰을 주면 흰색 두 개와 검은색 세 개, 뭐 이때는 세 개, 두 개 이렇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전형적인 중복 조합 문제이니까 이거 보면 이때는 세 명에게 흰색 공 하나 줄 때 삼 에이치 일, 세 명에게 검은 공 네 개 줄 때 삼 에이치 사. 두 번째 흰색 공 두 개니까 세 명에게 흰색 공 두 개 줄 때 삼 에이치 이, 검은 공 세 개 줄 때 삼 에이치 삼. 이때 흰색 공 세 개 세 명한테 줄 때 삼 에이치 삼, 검은색 공 두 개 줄 때 삼 에이치 이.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백육십오가 나오고 이걸 곱하면 삼백삼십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게 좀 아까 말한 게 좀 의심될 수 있으니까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이때 흰색 네 개, 검은색 한 개겠죠. 흰색 세 개, 검은색 두 개, 흰색 두 개, 검은색 세 개일 겁니다. 그러면은 흰색 네 개를 주는 경우의 수 삼 에이치 사, 그리고 세 명에게 한 개 줄 때 삼 에이치 일, 세 개 줄 때 삼 에이치 삼, 두 개 줄 때 삼 에이치 이, 두 개 줄 때 삼 에이치 이 곱하기 세 개 줄 때 삼 에이치 삼. 그래서 이 구조가 같다는 걸 공부할 수 있는 좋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백육십오 곱하기 이에서 삼백삼십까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삼 삼월 확률과 통계 해설 강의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